안녕하세요. 한국도레이 알앤디센터 CM 단장을 맡고 있는 정근하 상무입니다. 서울 식물원에 인접해 있고 구 호선 양천 향교역에 인접해 있는 알앤디 센터로서 이천십팔 년 사월 착수해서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부로 사용 승인을 받은 현장입니다. 연면적 약 구천육백 평 정도의 규모로서 지하 이 층, 지상 팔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첨단 소재를 연구하는 연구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실 인원은 총 한 오백팔십 명이 입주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씨엠을 이행을 하였습니다. 가장 원가 절감의 핵심인 설계 단계부터 브이를 적용하여 약 오십억 이상의 원가 절감을 어, 달성을 하였고요. 십팔 개월의 촉박한 공기에 의해서 공기 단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였습니다. 당초 설계는 씨알피의 스트러트 공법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에스씨더블유로 공법 변경을 하여 약 일 점 오 개월 정도 공기 단축을 하였고, 어, 파일도 오백 번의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장 파일로 설계 변경을 하여 한 일 개월 정도에요. 총 토공사에만 이 점 오 개월 정도의 공기 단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골조는 알씨조로 되어 있고 일부 포스트 텐션 공법을 적용을 했고요. 어, 또 타워 크레인을 무인 타워를 사용을 하여서 휴일 작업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바닥을 deck plate, insu deck라 해서 단열재 합성 데크를 적용하여서 공기를 단축을 하였습니다. 좋은 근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특히 노력한 바는 바닥 공조 시스템을 적용하여 쾌적한 근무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였고요. 천정재라든지 마감재는 거의 다 친환경재를 사용을 하여 근무 환경을 굉장히 좋게 만드는 그런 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친환경 건물을 위하여 당 현장은 태양광 시스템과 지열 시스템을 이용한 공법을 적용하였습니다. 고품질을 요구했고 안전사고 없는 무재해 현장을 요청을 했기 때문에 안전관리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 애로사항이라면 애로사항이었을 것 같습니다. 시공사가 그 다음 발주처, 저희 씨엠사가 삼위일체가 되어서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전국 현장 최우수 품질, 최우수 안전관리 현장으로 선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우리 현장을 벤치마킹하러 온 시행사 또 시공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만큼 우수한 품질과 마감 상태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고 또 발주처도 좋은 품질, 좋은 환경을 만든 데 애썼다라는 칭찬을 받은 그런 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장에 대한 관심이 씨엠으로서의 마음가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